저는 좀 기억이 나는 게 한창 오디션 프로그램이 유행했을 때 멀티미디어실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유학생들이 여러 가지 굿즈들을 들고 와서 단체실을 예약하고 간이 콘서트를 했던 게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제가 더 재밌더라고요. 네.
안녕하세요. 데이터클립 도서관 사업부 함다은입니다. 저는 대학도서관 멀티미디어실에서 저는 대학도서관 멀티미디어실에서 비도서 대출 반납, 시청각실 및 멀티미디어실 관리 업무를 맡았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전 데이터클립 도서관 사업부 이승엽입니다. 저는 공공도서관에서 정보자료과 보존서고 그리고 반납도서에 대한 업무를 맡았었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클립 이유덕입니다. 저는 대학도서관 수서실에서 수서 업무, 장비 업무, 그리고 이제 토요일이나 야간 근무 시에는 멀티미디어실에서 이용자 서비스 업무도 같이 맡아서 했습니다.
저는 아무래도 멀티미디어실에서 자료실 관리를 하면서 이용자를 직접 대면하는 업무를 경험하다 보니까 이용자 서비스가 학부생 때 이론으로 배울 때보다도 더 중요한 부분이라는 것을 느꼈습니다.
어, 저는 문정과를 나오긴 했지만 직접 해보지 않고서는 사서분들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는 잘 알 수가 없잖아요.
네.
근데 제가 직접 일해보고 나니까 장서구매, 뭐 도서 목록 정리, 뭐 그리고 일반 이용자들이 알기 힘든 그러한 부분들이 굉장히 많다는 걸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아. 저도 승엽 씨랑 비슷, 느낀 점이 좀 비슷한 것 같은데요. 저는 수서팀에서 행정 업무도 같이 맡아서 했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사서 업무 외에도 도서관에 있는 행정 업무나 아니면 부서 내 업무 등과 같이 어, 이용자 관리나 또 장서 관리 외에도 신경 쓸 부분이 아주 많았던 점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네, 수서팀은 도서관에서 책의 제일 처음을 시작하는 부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렇다 보니까 새 책을 다룬다는 점이 아주 좋았습니다. <laughs> 네, 어떤 책이 이용자들에게 인기가 있고 어떤 책이 새로 나왔고 이런 것과 관련해서 좀 책 자체에 집중을 하다 보니까 책에 관한 다, 좀 다양한 정보들을 수집할 수 있어서 아주 재밌었던 것 같아요.
새 책 다루는 거 정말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새 책 그 냄새 뭐 이런 것도 좋아하는데 저는 더 나아가서 반납도서와 뭐 보존서고 관리를 맡다 보니까 그 어떤 업무들보다도 더 수많은 장서를 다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 점이 저는 좋았던 것 같아요.
저는 두 분과는 다르게 멀티미디어실에서 근무를 하다 보니까 전자기기를 많이 다룰 수 있었는데요. 특히 멀티미디어실에는 피씨가 많잖아요. 그래서 많은 양의 피씨를 관리를 하다 보니까 어, 자연스럽게 컴퓨터 관련 지식이 늘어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제가 근무했던 도서관에서 문화행사로 도서관 로비에서 클래식 연주 공연을 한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연주를 들으면서 일했던 게 아직도 기억이 나네요.
어, 가끔은 노래를 들으면서 일하고 싶은 적이 많은데요.
음,
도서관은 네, 아무래도 그럴 수 없는 공간이다 보니까 그런 이벤트로 좀 마음껏 즐길 수 있어서 되게 좋았을 것 같아요. 저는 좀 기억이 나는 게 한창 오디션 프로그램이 유행했을 때 멀티미디어실에서 근무를 하게 되면은 유학생들이 여러 가지 굿즈들을 들고 와서 단체실을 예약하고 간이 콘서트를 했던 게 생각이 많이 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보면은 제가 더 재밌더라고요. 네.
두 분은 문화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은 곳에서 일을 하셨네요. 저는 뭐 그렇게 크고 뭐 그런 일은 아닌데 같이 어, 학교를 다니던 동기가 갑자기 제가 일하던 공공도서관으로 발령을 받아서 거기서 실습을 하게 되어서 그 사실을 보고 저는 굉장히 놀랐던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저도 대학 도서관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같은 학교에서 학부생으로 있었던 친구를 도서관에서 자주 마주쳤던 기억이 나요. 그 친구한테 이제 도서관 관련해서 좀 많이 알려줬던 기억이 나는데 일하다가 친구를 만나게 되면 더 반가운 것 같아요.
어, 의외로 도서관 이용자분들이 서가에 꽂혀 있는 장서들이 전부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어, 거기 있는 게 전부는 아니고 거기에 원하는 장서가 없다면은 뭐 다른 도서관에서 빌려온다거나 뭐 혹은 보존서고에 예전에 뭐 보던 책들 그런 것들이 남아있는 경우가 많으니까 어, 항상 그 카운터에 계신 분들한테 말씀을 해주셔서 원하는 책을 항상 가져갈 수 있도록 그렇게 상호대차 서비스 이용해 주시면은 좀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다양한 분야의 전자정보 서비스를 추천드리는데요. 도서관에서 제공하는 전자정보 서비스들이 굉장히 많은데 직접 도서관에 가야지 얻을 수 있는 서비스 말고도 전자도서관을 통해서 얻을 수 있는 서비스들이 많기 때문에 전자도서관에 있는 여러 가지를 잘 살펴보시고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아요. 특히나 대학 도서관은 전자정보 서비스를 이용하는 방법에 관한 교육도 많고, 이제 그런 교육을 많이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대학 도서관에서는 사서 선생님들이 직접 주관하시는 학술 논문 관련한 정보 활용 교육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참관을 해본 경험이 있는데 사서 선생님들께서 과제나 논문 작성 시에 활용할 수 있는 레포트 논문 작성법이라든지 아니면 디비 활용법 또는 도서관 전자정보 서비스 활용 꿀팁들을 학생분들의 눈높이에서 굉장히 많이 알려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대학 도서관에서 특히나 빈번하게 제공되는 이용자 서비스인 만큼 이제 여러분들도 홈페이지를 잘 살펴보시고 기회가 되시면 정보 활용 교육은 많은 분들이 참여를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저희가 도서관 전문 회사이고 도서관 관련된 업무를 진행하는데 분야가 조금 다르다고 느꼈어요. 저희가 하는 업무나 구축하는 데이터들은 이용자에게 서비스되는 과정 중에서 가장 기초가 되는 부분이라고 생각해서 항상 큰 책임감을 가지고 업무에 임하고 있습니다.
아, 저는 누군가에 대한 노동력을 제공하는 거는 같은데 그 대상이 다르다는 걸 느꼈어요.
음.
뭐 저희가 사서로 일하고 있을 때는 거의 주로 이용자분들에게 서비스를 제공한 게 주 업무였지만 지금은 그 도서관 그 자체에 저희가 노동력을 제공하고 있는 거잖아요. 프로젝트를 하면서 뭐 원하는 뭐 데이터베이스를 구축해 준다거나 네, 그런 부분에서 차이점이 꽤나 크다고 저는 느꼈어요.
네, 저도 두 분이 느낀 점하고 느낀 점이 비슷하지만 저는 이제 또 다르게 저희가 국립중앙도서관이나 국회도서관 같이 국가대표 도서관의 여러 분야의 프로젝트를 수주를 해서 진행을 하고 있잖아요. 학부생이나 사서 때 경험해본 이제 공공도서관이나 대학도서관보다 좀 더 규모가 큰 국가적인 도서관에서 좀 다른 도서관에서 경험할 수 없는 메타데이터 구축이라던가 이런 데이터 관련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도서관에 대한 시야가 그 전보다 더 많이 넓어진 거를 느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러한 자리를 만들기가 쉽지 않잖아요. 저희가 나중에 프로젝트로 들어가고 그러면은 각자의 업무가 바빠서 이런 자리를 만들기 힘든데 이러한 자리를 한번 만들어서 모여서 얘기를 해보니까 또 좋은 것 같고 앞으로도 이런 자리가 있었으면은 좋겠네요.
네. 다은 씨는 느끼신 점?
<laughs> 아, 제가 할까요? <laughs> 근데 저희 항상 모이면 일 얘기만 하다가 이렇게 각자 경험한 거를 공유하면서 얘기할 수 있는 시간이었어서 즐거웠습니다.
네, 맞아요. 저희가 다 떨어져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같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이런 얘기할 시간이 부족한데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네, 끝으로 저희 라이프러리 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